정부가 오늘부터 이 주간 비수도권에도 사적 모임을 네 명까지만 허용하기로 했죠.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를 그대로 유지하는 경북에서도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네, 또 오늘부터 고삼 수험생과 고등학교 교직원 대상 백신 예방접종도 시작됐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다음 달 일 일 자정까지 이 주간 경북을 포함한 비수도권의 모든 지역에서 친구, 지인, 직장 동료 등의 사적 모임은 네 명까지만 허용됩니다. 경북은 지난 일 일부터 모든 시군에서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해제됐는데 이번 조치로 자영업자들은 다시 매출 타격이 우려됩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도 저희가 한 열다섯 명 예약받은 게 두 팀 정도 있었어요. 그것도 다 취소가 됐어요. 경북권만 풀어줬었잖아요. 그럴 때 좀 살아났어요. 정말. 아, 그래도 조금은 장사한다 했는데 다시 또 이제 이렇게 되니까.
다만 이번 방역 조치에서 네 명 이상 모임이 가능한 예외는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백신 인센티브입니다. 경북의 경우 예방접종 완료 후 십사 일이 지나면 사적 모임 인원을 셀 때 참석자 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 직계 또는 동거가족 모임이나 돌봄이 필요한 경우, 임종을 지키는 경우도 사적 모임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상견례는 최대 여덟 명, 돌잔치는 열여섯 명까지 가능합니다. 시군에 따라 종교시설에서의 모임, 식사, 숙박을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는 곳도 있습니다.
에 따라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매일 천 명을 넘고 있습니다. 이 주 동안 해서 강력하게 해서 짧고 굵게 해서 이 코로나십구가 그 이번 달 말쯤에는 안정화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새로운 방역 조치와 함께 고삼 수험생과 고교 교직원에 대한 화이자 백신 예방접종도 시작됐습니다. 경북에서는 삼만 천팔백여 명이 접종을 받습니다.
주사를 맞았으니까 고삼 신분으로서 수능 공부를 최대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것 같습니다.
경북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육 일 연속 두 자릿수 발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타 지역 확진자와 접촉으로 확진됐습니다. 휴가철과 델타 변이 확산으로 산발적인 감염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긴장의 고삐를 놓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